삼성전자의 놀라운 실적과 인사혁신, 그리고 엘지의 글로벌 전략까지 시월 십오일 컴퍼니데일리에서는 한국 대표 기업들의 새로운 변곡점을 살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경제가 보입니다. 첫 번째 이슈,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연결 기준 매출 팔십육조 원, 영업이익 십이조 일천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예상을 훌쩍 넘는 깜짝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삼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분기 매출 팔십조 원을 돌파한 것은 창사 이래 최초입니다. 특히 반도체 부문에서 에이치비엠과 에이아이 서버용 디램 판매 호조가 실적을 이끌었고, 세트 부문은 프리미엄 티비와 스마트폰 판매 회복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삼성의 반도체 사이클이 드디어 완전히 돌아섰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두 번째 이슈, 삼성전자는 올해부터 성과연동형 주식보상제를 도입합니다. 성과가 우수한 임직원에게 삼 년간 자사주를 단계적으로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성과를 함께 나누는 글로벌 스탠더드 보상체계로 미국 실리콘밸리 기업들이 운영 중인 제도를 삼성 버전으로 도입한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연봉, 성과급, 복지 수준이 국내 최고 수준이지만 이번 제도는 미래 가치 공유에 초점을 둔 장기 인센티브로 평가됩니다. 특히 젊은 엔지니어들이 장기 근속하며 삼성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세 번째 이슈, 엘지전자의 인도 법인이 현지 증시에 성공적으로 상장하며 약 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상장으로 현지 성장 자금 확보, 글로벌 브랜드 가치 강화, 재무 건전성 개선의 세 마리 토끼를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청약 경쟁률은 무려 오십사 대 일, 상장 첫날 주가는 공모가 대비 삼십 퍼센트 급등하며 인도 내 K브랜드 신뢰도를 입증했습니다. 엘지전자는 이번 자금으로 엠앤에이 신사업 투자, 배당 재원 확보에 나설 계획이며 인도를 제이의 생산, 판매 허브로 육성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오늘의 세 줄 요약. 일. 삼성전자 삼 분기 영업이익 십이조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 달성. 이. 삼성전자 성과연동 주식보상제 도입. 삼. 엘지전자 인도 증시 상장 성공. 오늘도 기업의 흐름을 짧지만 깊게 읽어드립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응원합니다. 컴퍼니데일리.